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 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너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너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사람은 막을 수 있어도 하나님은 막을 수 없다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고 나름 생각한 내용이 이 제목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모든 제목이 그렇습니다만 특별히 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여러분이 읽어서 아시다시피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룩이라고 하는 서기관에게 자기가 여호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들려주고 그걸 기록하게 하고 바룩을 통해서 그것을 백성들에게 또 관리들에게, 즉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특별히 왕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게 했습니다. 이유는 예레미야가 지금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자기 지금 신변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그러한 구속을 받지 않는 바룩을 시켜서 하나님이 전달하라고 한 이 메시지를 전달시켰던 거예요. 그 내용은 여러분이 다 잘 아시다시피 유다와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 의하여 멸망받을 것이고 또 왕 역시 그렇게 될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메시지예요. 그러니 이 들은 왕이, 유다 왕이 기분이 나쁜 거죠. 그래서 바룩을 통해서 전달되고 또 그걸 들었던 신하 중에 또 측근 중에 다시 그 왕에게까지 그것들이 전달되어 오늘 본문에 보면 왕과 신하들이 모여서 바룩이 기록한 그 예레미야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고 그걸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다 왕이 어떻게 합니까? 서너 장 읽고 나면 바로 그걸 받아서 칼로 베어서 불에다가 불쏘시개로 삼는 거죠. 태워버리는 거예요. 또한 서너 장 읽으면 또 가져다가 계속 그런 식으로 다 읽고 듣고 태워버리고 이런 식으로. 왕만 아니라 신하들 역시 듣기는 듣지만 그 말씀에 반응하여 회개하거나 또 순종하거나 그런 거 없이 이 기분 나쁜 소리, 재수 없는 소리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면서 강팍한 그들의 마음 상태를 드러냅니다. 더 나아가서 다 듣고 난 이후에 유다 왕은 그 말을 전달한 바룩과 그 말씀을 여호와께 받았다고 하는 예레미야 둘을 잡으라고 얘기합니다. 감정이 확 올라왔나 봅니다. 그런데 그걸 알고 우리가 아시다시피 바룩과 또 예레미야를 숨겨주셨죠. 피하게 만들어주셨죠. 미리 피해라. 어떻게 반응할 줄 알고 말입니다. 예레미야도 바룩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두루마기도 다 태워 없애버렸으니까 이제 뭐 어, 그래 어, 알아서 도망갔구나, 태워버렸으니 이 말씀에 대하여 자기들이 이제는 더 이상 안 들어도 되고 자유할 줄 아는데, 즉 사람은 다 막았지만 또 쓴 그 두루마리 책도 다 소각시켰지만 하나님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에 의해서 어, 된 것들은 왕의 힘을 갖고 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못 막는다. 왜요? 하나님이 다시 임해서, 임하사 바룩에게 또 예레미야에게 이전에 주었던 그 모든 말 다시 주어서 기록하게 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반응한 신하들과 그 유다 왕에게 더 하나님의 진노가 담겨져 있는 그러한 말을 기록하여 전하게 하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이전처럼 하면 하나님께서 또 바룩과 예레미야 숨기시고 그런 다음에 또 기록하고 계속 전달되게 하죠. 하나님은 못 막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귀를 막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말씀을 듣는 귀가 있을 때 해결되는 거예요. 들을 때까지. 하나님이 생각하는 수준까지 계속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나님은 전달하실 것입니다. 만약 선지자를 죽이면 또 다른 선지자를 통해서 반드시 드려야 할 이 메시지를 전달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 하나님은 사람과 기타 등등은 다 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 이 계획을 막을 수는 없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말씀이 있다? 그러면 들을 귀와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자. 그래서 그 말씀을 달게 받고 마음에 받아 그 뜻 안에서 순종하게 되면 해결이 된다. 그리고 얼마나 복된 거냐? 그러면 화가 아닌 복과 회복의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언제나 궁극적으로 복된 겁니다. 당장에 듣기에는 우리를 징계하고 견책하고 책망하는 말씀이라 기분이 상할 수도 있고 감정적으로 다운될 수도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려는 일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구원과 생명과 회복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려는 우리의 목자 되신, 우리의 보호자 되신, 그렇게 언약하신 분으로서의 자기의 손길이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는 그와 같은 손길임을 믿습니다. 그걸 안다면 들을 귀 달라 그러고 달게 받게 받을 수 있도록 마음 달라고 하는 것이 최선이다 하는 것 오늘 꼭 잊지 마십시다. 그래서 우리도 이 말씀 묵상할 때 때로는 내가 원하는 그런 말씀이 아닐 수도 있고 마음의 감동도 없지만 그래도 등한히 하지 마시고요. 늘 들을 귀 늘 주시고 또 강팍한 마음으로 받지 않도록 부드러운 마음, 열린 마음 달라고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걸 우리에게 주시겠다 하면 사람은 막을 수 있어도 하나님의 그 의지는 막을 수 없다. 꼭 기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교훈 마음 깊이 간직하고 거기에 합당한 믿음의 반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